이동을 해서 교회 외곽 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11월 5일 오후 4시 2분 지금 경찰 병력들이 용역들이 사랑제일교회를 지금 불법으로 침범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국민들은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경찰 병력들이 아래에 있다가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재개발에 있어서
보통 교회를 할 때 올라가거나 이렇게 하는데 지금 병력들을 투입시키려고 지금 올라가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지금 장비들을 투입시키려고 준비하는 것인지 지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존치가 가장 우선입니다. 서울시 조례 안에서 존치가 가장 우선이고 1000평이 넘는 교회를 보상은커녕 용역을 투입해서 교회의 물질적인 또 인명 많은 부상자를 내고 그런 용역을 투입해 몇 차례 투입하면서 지금 오늘 또 많은 경찰들과 또 용역들이 교회에 지금 에워싸서 침범을 유동하고 지금 한 분이 앰뷸런스에 용역들이 두들겨 패는 바람에 발로 밟고 지금 실려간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해도 되는 것인지 우리 국민들은 똑똑히 봐주시고 이 장이 19역 재개발 조합과 원만한 협상이 이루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교회가 1000평이 넘는 교회에 건물을 새로 지어주든지 그곳에 교회가 딴 데 이전을 생각 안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지어달라는 담임 목사님의 그런 말씀이 전에 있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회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통로를 저희가 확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다른 데 가지 않고 이곳에서 되도록이면 교회를 지어주든지,
네, 지금 중장비가 다른 경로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을 수 있도록 해주든지 그렇게 해야 되지, 더 이상의 사상자나 더 이상의 희생이 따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벽 쪽을 지금 공략을 하려고 지금 다른 경로로 지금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 와 계신 분들은 그 내부로 들어갈 수 있도록 진입을 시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또 포크레인 한 저게 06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010이나 뒤에 가는 거는 조금 작고 지금 포크레인이 올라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교회에 보상도 이루어지지 않고 저렇게 경찰들과 많은 지금 버스에도 많은 용역들이 타고 있답니다.
네, 지금 중장비들이 저희가 처음에 촬영하던 그 위치, 그 장소로 지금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사택 쪽을 노린다고 했었는데 지금 현재 사택 쪽에 있던 병력들은 빠진 것 같고, 네. 지금 현재 저희가 처음에 촬영하고 있던 장소로 중장비들이 이동을 해서 다른 경로로 지금 진입을 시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정문부터 해서 진입을 시도하고 있던 그 현장 자체가 쉽게 지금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성도님들께서 정말 안쪽에서 방어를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용역들이 지금 진입을 거의 시도조차 못하고 있고 중장비들만 앞에서 땅을 파서 위로 올라가기 위한 작업을 하다가 이제 장소들 여의치 않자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해서 진입을 시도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합 측은 당장 중장비를 돌리고 경찰들도 용역들과 함께 속히 물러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